밈이 다 너무 애기 같은 게 어떤 데랑 우가 있어요.
<laughs> 으.
우.
어, 야, 이거 논란 될 듯?
근데 민턴 아니 응. 으. 아니 근데
어, 우거린다. 우 한다. 우.
저거예요. 그 우가 저거예요.
자자자 유튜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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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튼 오늘 또 이제 틈새 시장 같이 이거 합방하는 거 어떠냐고 한번 얘기했는데 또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 얘들아 인사해!
와우.
담임 선생님 지금 러끼님이야!
와!
선생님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첫사랑은 다 원래 나쁜 놈으로 끝나요.
어, 벌써 너무, 너무 재밌어.
와, 개자식이에요.
너무 재밌어.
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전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파트너 스트리머 럭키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시청자분들께서 틈새시장 합방 괜찮냐라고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이오몽이 다섯 명이다. 아, 그냥 그 정도인가 했는데 벌써 방종이 마렵네요.
예?
예? 아직 안.
그리고 오늘 좀 진행하기 앞서서 좀 기대되는 멤버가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디야.
아니 왜요? <laughs> 아니 저
정답이 맞습니다.
헉.
틈새 시장을 좋아하시는 팬분들도 제 방송에 가끔 오셔서 아, 럭키님, 하디아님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네. <laughs>
어, 인정.
랑
어, 인정.
그리고
아, 아.
진짜 인정.
진짜 인- 맞아 맞아.
야, 어떡하냐. 디아야, 너 이제 오몽이가 너 진짜 더 미워하겠다.
뭐 너무 어, 지금도 미워하는데 어떡해?
이제 오몽이가 너 진짜 나.
이제 큰일 났다.
아.
너 이제 큰일 났다.
좀 알아보기 시간을 좀 가질까 싶습니다, 여러분.
오.
그니까.
오.
와, 어, 너무
그리고 교복을 입히
이거
예쁘다.
그래서 약간 오늘은 낱낱이 틈새 시장 분들 멤버분들의 약간 티엠아이를 약간 좀 파헤치는 거랑
네.
음.
작게나마 약간 이벤트성으로 좀 제가 이제 게임을 살짝 준비하긴 했어요.
<gasps> 와.
미니게임. 그냥 오늘 같이 즐긴다는 마인드로 정말 라이트. 그러니까 뭐 누구부터 파헤쳐 볼까요?
돼요.
이거 버스 앉은 순서 어때요?
어, 아.
제일 잘 아는 애 먼저 하죠.
어.
어.
괜찮다, 괜찮다.
제일 잘 아는 애.
그렇게 시간이 흘러 디아 차례가 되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하디아님.
드디어 온다.
아.
왔다, 왔다, 드디어 왔다.
<laughs>
맞다.
어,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하디아님.
맛있는 거 맨 마지막에 먹는 거.
오늘 말씀을 많이 안 하셔서.
아. 아, 안녕하세요. 틈새 유일한 아이 하디야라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으, 어, 와, 와우.
반갑습니다.
유일한 아이.
어, 별명이 엄청 귀여워요.
어, 뭐죠?
디아딩.
아, 디아딩.
아, 맞아.
디아딩이 약간 제가 방종송이 있는데요. 그 혹시 선물 공룡 디아, 아, 디보 아시나요?
네? 뭐, 뭐라고?
<laughs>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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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공룡 디보 아시나요? 약간 배를 갈라서 선물을 주는 그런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그런 애니메이션을 어렸을 때 매우 좋아했는데 제 이름의 뜻이 핫땡땡 디보 좋아 줄여가지고 이제
너무 잔인해요.
어, 맞아요.
하디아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방종송으로 선물 공유 디보 노래를 부르면 참 좋겠는데?' 라고 해서 이제 불렀는데 거기서 이제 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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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딩 이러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나온 별명이 디아딩이다.
아.
음.
야, 진짜 짱이다.
<laughs> 예.
아. 마이고미님이 하디아 성대모사 똑같이 잘하는데 이게 뭐 진짠가요? 이거 뭐예요?
음.
어, 하디야 두 분에서 대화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
그래서 근데 별명이 작은 고미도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마이고미님
근데 저는 따라할 수 없어요. 저는 왜 따라할 수 없을까요? 마이고미를? 모르겠어요. <laughs>
아 진짜로 이거는 진짜 모르겠어요.
혹시 죄송한데 마이고미님은 컵인가요?
말투가
<laughs>
<laughs>
밈이 다 너무 애기 같은 게 어떤 데랑 우가 있어요. 우.
<laughs>
어.
약간 말 없어질 때나 약간 사람들이 저를 마구 마구 때리면 약간 반격을 하고 싶은데 그 반격이 안 먹히면은 약간 자동적으로 으으 으 하게 되는 그런 말꼬리랄까요? <laughs>
저의 티엠아이긴 한데 제가 요구르트를 엄청 좋아해요.
네. 어. 아! 이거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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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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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들었냐 이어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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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왜 또 그렇게 되는 건데?
디아야 미안한데 사물과 생물은 다른 관점이란다.
<laughs> 나도 요구르트야.
아니 아니.
<laughs>
잘 들었어.
그 진짜 요구르트. 그 디아님 하면 디아맘이 많다고.
아 어느 순간 원래 트위치 때는 진짜 없었거든요?
많지.
민턴 언니도 디아맘보다는 저를 존내 때렸었어요. 근데 근데 갑자기 숲으로 오고 나서 갑자기 디아맘이 되더니 디아맘이 점점 많아진 케이스랄까요?
그러면 지금 있는 디아 맘들은 컨셉이다?
예?
아, 민트는 컨셉이다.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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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아니라 아니 근데 민턴 아니 응.
아, 민, 민턴, 아. 야, 이거 논란 될 듯?
으. 아니 근데 <laughs>
어, 우거린다, 우한다, 우한다. 어, 아 그럼 궁금한 거 있어요. 디아.
네.
디아 맘은 많잖아요.
아 그쵸.
본인이 누구누구 맘이 되고 싶다는 생각해본 적 없으신가요?
아 제 제가 되려 다른 사람의 맘?
오.
누구의 맘? 아 음.
없나 보다, 없나 보다.
없나 보다, 없나 보다.
지금까진
없나 보다.
없나 보다, 없나 보다.
<laughs> 음.
아이고, 그럴 줄 알았어. 자는 것만 좋아하고. 아이고, 서럽다, 서러워.
아유, 엄마는 벌써 할머니 되기 싫다.
음. <laughs>
안 된다.
아 근데 또 싫어하는 것도 있으시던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싫어하는 게. 콩이에요, 콩.
아 진짜 콩을 세상에서 가장 싫어해요.
그걸 다, 그러니까 견과류를 다 싫어하는 거예요?
아우 견과류도 싫고 그냥 그 검은 콩밥이 가장 싫어하는데 진짜 가장 싫어하는데 얼마 전에 민턴 언니랑 이제 혹시 음식 핀볼이라는 걸 아시나요?
아, 네네네.
거기서 이제 그냥 지나가는 말로 "나는 콩만 아니면 돼. 나는 콩만 아 없으면은 다 괜찮아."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시청자분들이 "오케이, 오케이.
콩 let's go 하면서 제가 국밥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국밥 더하기 콩밥 해서 먹자 디아야 어때?
어, 어, 네.
그거에 다 걸어보시는 거리 걸어버리시는 거예요.
오.
그래서 젠틀?
젠틀하다.
멋있네. 어.
근데 저는 공감이 개인적으로 가요. 저도 견과류를 못 먹어요.
그쵸? 헉!
그러니까 제가 자고 나, 이렇게 나고 자란 대구는 땅콩을 삶아서 먹어요.
어, 원래 삶아 먹잖아요.
아니요, 그 경상도만 그런데.
음.
그 쪄 먹어요, 삶아서.
그냥 횟집, 횟집 가면은 찍,
쪄먹은 걸 본 적이 없는데?
디아님이 진짜 싫어할 것 같은 게 맛이 두세 배는 증폭이 돼요.
아 진짜로 맞아요.
맞아.
냄새가.
그리고 약간 물컹해, 살짝.
음, 음.
<laughs>
진짜?
어렸을 때 콩밥을 유치원에서 줬는데 그게 <laughs> 너무 먹기가 싫은 거예요. 정말 나쁜 짓을 해버렸는데 옆 그
어, 뭐죠?
얼마, 얼마나 아빠, 얼마?
콩을 집어서 옆에 있는 친구한테 줘, 줘버린 그런 나쁜 콩토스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 사건은 <laughs> 그런. 하지만 그 친구는 더 든든해졌지 않았을까요? 더 튼튼해지지 않았을까나?
예?
<laughs> 그 콩을 먹음으로써?
오케이, 그러면 이제 한 분 한 분 알아가는 시간 좀 가졌는데
음.
네.
제가 작게나마 이제 미니게임을 조금
네.
음.
오!
가져왔어요.
와와와와와와와와.
오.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이구동성 게임입니다.
이
틈새
어.
도전!
시장은 서로 얼마나 공명하고 있는가에 대한
허. 허. 와 여기서 또 혼자서만 다르면은.
야, 우리 진짜 다른데 와, 큰일 났다.
오늘 만약에 틈새 시장 전체로 똑같이 이구동성에 맞춘다면은 제가 방에다가 오백 개씩 돌리겠습니다.
예.
에? 어?
오?
와씨 누구야?
예? <laughs> 와.
자, 여기 지금부터 시작인 거예요, 그러면?
아, 그쵸, 그쵸, 그쵸. 아까는 약간 도시 vs 시골.
오케이 오케이.
보고.
됐나요? 준비되셨나요?
네.
자, 하나, 둘, 셋!
시골.
도시.
도시!
야, 시골은 니네 돈 쳐먹고 버스 차 시간 한두 시간이면
<laughs> 누구야? 아니,
미안한데 시골도 요즘에 안 그래.
뭐 때문에 시골이야?
누가 시골? 아, 시골 누가 했어?
요즘 그러지 않아 시골. 시골이 안 그래.
아니, 너 배달시켜 먹잖아, 봐!
아니 시골도 배달은 돼.
너 배민 켰을 때 아홉 시만 지나면
아니 시골 배달 된다고. 구석기 시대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다음 거, 다음 거.
예예.
그래도 이거는 한쪽으로 몰빵이 되지 않을까. 주는 문제입니다.
응.
자, 밥 vs 빵. 자, 하나, 둘, 셋!
밥.
밥.
어? 다 같이
어, 어,
아니, 아니야.
밥으로 했어.
밥이다.
누가 빵 한 거 같아.
어? 빵 했어, 누가?
나 밥 했어.
나.
어?
자, 그럴 때는
한국인은 밥신이야.
대창아, 너 빵만 사서 먹어라, 알겠지?
<laughs> 빵형 빵형.
아이고. 아이고.
하나 더 있습니다. 겨울 vs 여름.
어, 아 이거는
아.
아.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네.
네.
오케이, 그러면 디아 씨 누구한테 텔레파시 보냈어요 지금?
어, 저요? 마이, 마이곰이에요.
오케이, 그럼 마이고 마이고미님은 누구한테 보내셨나요?
오케이, 받았어. 링턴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밍터님은요?
제천은 받아?
제천님 반응이 없는데요, 반응.
거기 막혔나봐.
어, 어, 받았다, 받았다. 어, 받았다, 받았다.
받, 받, 받은 척 하는 것 같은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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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받았어, 받았어.
어.
그거잖아, 그거, 그거. 어, 나 완전 이해했어. 완벽하게 이해했어.
아니, 이해 못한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저기 제천님, 제천님은 누구한테 보낼 건가요?
저 럭키님이요.
<laughs>
아니, 하나, 둘, 셋.
겨울.
겨울.
여름.
어?
아,
여름?
어?
얘들아,
여름?
여름?
얘들아.
여름이야?
어, 뜨거!
얘들아, 우리 커버곡 이름이 여섯 번째 여름이잖아.
겨울이지.
야, 너 여름 좋아해?
나 여름 진짜 좋아해.
그러니까
나 여름에 태어났어. 나 여름 사랑해.
나는 겨울에 태어났어.
나도 겨울 사랑해.
<laughs>
이호몽 씨, 오늘 저한테 이렇게 귀하신 이제 틈새 시장 분들을 좀 알려주셨는데 무난하게 지나갈 수 없죠.
뭐죠?
이호몽식 더블유더블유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럭키 vs 틈새 시장. 아, 긴장감을 좀 만들어.
야, 어멍아! 야, 어멍아!
고민이라도 해봐라. 야, 너 너무해?
그냥
아, 이거 좀 근데 좀 고민이 돼요. 왜냐면 제가 틈새 시장에 와서 또 이 친구들을 통해서 이 정서적인 유대감을 좀 많이 쌓았다 보니까 어.
어.
말이 길어지는 게 불안한데.
어.
<laughs>
아니 근데 실제로 진짜 비방에서 틈새 시장 이야기를 오몽이 통해서 진짜 많이 듣긴 했어요.
어? 어? 진짜요?
그럼요, 그럼요.
오.
맞아 맞아.
네, 밖에 나와서 진짜 많이 말하고 다니는데 전 럭키님이요.
아.
그래.
음, 오케이 오케이.
긴 이유가 있다니까.
이유는 좋았다.
어.
아.
야, 내려, 내려.
어, 창문 열어 빨리 뛰어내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마이고미와 밍턴은 일정 때문에 먼저 가게 되었다.
디아님 약간 저 만난다고 했을 때 어땠어요?
네. 어, 저 너무 신기했어요. 우몽 언니, 우몽 언니의 그녀잖아요.
어?
그리고
맞지, 맞지.
왜 대명사가 됐는데.
<laughs>
<laughs>
어, 이오몽의 그녀이자 이제 이무지 씨가 조, 사랑하는 사람이자 임재천도 빠지고 있는 여자이자 뭔가 <laughs> 그런 사람을 궁금했어요.
응, 응. 응, 응.
다들 빠지니까 어떤 사람일까 궁금했는데 오늘 하면서 약간 조금 음 이해가 되는 느낌? 남, 남다르다랄까나? <laughs>
남은 사람끼리 롤 한판하고 하디아는 야구대회 연습을 하러 가는데.
그러니까 감히 비방을 시기.
야, 그거 하러 가지.
맞아. 야구.
야구.
재밌었습니다.
바이바이.
재밌었습니다. 바이바이.
네. 안 나가면 계속 저기 있을 것 같아. <laughs> 안 나간다면 연습하러 못 갈 것.